가자.
가령이는 개미 소굴이 어딨는지 알아?
응, 여기.
진짜?
응.
내 개미집도 어딨는지 알아?
응, 여기.
여기 있어?
모래집이.
아, 모래집이 있어?
여기 모래집이야. 개미가 확 나오는 거야.
그래?
왕개미도 있고 작은 개미.
그랬어?
응. 왕개미는 이렇게 요리해.
응. 우리 일로 가보자. 뭐지? 놀이를 한다고?
요리.
놀이?
요리.
요리?
응.
<laughs> 왕개미를 요리를 해?
왕,
어, 개미를 먹는 거야, 그러면?
아니, 양, 왕개미가 요리해.
아, 왕개미가 요리를 해?
응.
헉, 무슨 요리를 한대?
음, 몰라.
<laughs>
본것 같어?
아니,
어? 그런데, 살고 누가 발군인지 한번 시험해볼까?
살구가 다 떨어졌네.
어? 주황색이다. 이건 개미가 먹은 거야. 누가 먹는지 한번.
어, 얼마나?
이런 맛있네. 왜, 우리, 이건, 똥 냄새!
무슨 냄새가 났어? 나비다! 저기 봐봐.
나비, 찾으려가는 거야.
어?
나비야.
가자. 나비 위로 위로 높이 높이 올라갔네?
근데 우리, 또 나비.
어, 또 나비다!
얼렁, 얼렁, 허허. 위로 위로 날아갔다.
어, 위에 맛있는 달콤한 꿀이 있나? 어, 나 또 나비다!
또 나비?
어, 저기 봐봐. 여기, 여기.
어, 아, 우리 혹시 누가 죽는지 한번 시험해볼까?
아, 저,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여기 너무 수풀이 우거져 있다.
네? 왜 우거져 있어요? 왜 숲이 우거져 있어요?
수풀이 우거져 있어서 다음에 다른 깨끗한 깔끔한 수풀로 가자.
우거져 숲?
어.
왜 우거져 숲이야?
글쎄. 어, 여기 나팔꽃이다.
불꽃?
이리 와봐. 나팔꽃 있어.
어디? 어디?
여기.
어디? 어디?
보여?
어디? 어디? 여기? 근데 개미가 나왔네.
그러니까 개미가 나팔꽃에 달콤한 꿀을 먹으러 왔나?
응. 그런가 봐. 그런데 여기 개미가 있네. 개미가 엄청 많다.
그래?
일단 도망가자.
그래, 도망가자.
응. 응? 엄마, 그런데 아빠는 안 나간대.
응? 응. 아빠는 좀 피곤하셔가지고 집에서 쉬고 싶으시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는 좋아?
응, 가령이 편한 대로 해.
이렇게 하는, 이렇게,
뭐? 이렇게? 근데 그러기에는 가령이하고 엄마가 높이가 안 맞아가지고 가령이가 불편할 텐데?
이렇게요? 이렇게,
어, 이렇게 하면 가령이가 팔을 높이 들어서 힘들 텐데. 괜찮겠어?
이렇게.
어, 이렇게 들자.
시장 가방.
응.
응. 왜 멀리 있나 봐.
응.
아직도 멀리 봐.
응, 아직도 멀었어.
응, 응. 오십 분이야.
진짜?
응.
<laughs> 시계 봤어?
응, 아니, 휴대폰.
휴대폰 있어? 가령이 휴대폰 어딨어?
여기.
진짜? 어, 너무너무 예쁘다.
어, 이, 아, 이거, 이거, 이건 하, 이건 티네핑 휴대폰이야.
반짝반짝거리는데? 응. 티니스펜 휴대폰이야? 와! 그래, 누구한테 전화할 거야?
응, 응, 응. 어? 아빠! 네네, 아빠! 여기 집에 있나요?
응, 집에 있어요.
집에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엄마도, 응, 그런데, 이렇게, 이렇게 내한테 전화가 왔다. 와, 놀이터는 언제 다 오지?
저기로 가야 돼. 잠깐만. 어, 가자, 가자. 건너자.
뭐가 있었어요?
차가 이 노란 꽃이 지면 여기에도 토마토가 열릴 거다?
어, 여기, 어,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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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에 또요?
응. 여, 여기 토마토가 열린 자리는 꽃이 폈던 자리야.
여기에 또요? 어, 어, 여기 또요?
맞아. 여기도 토마토가 곧 열릴 거야. 어, 우리 책에서 봤던 건데.
응.
토마토는 줄기가 약해가지고 여기 받침대를 꽂아놓는다고.
어, 이것도?
막대기를. 맞아, 맞아.
이거? 이거?
만지면 안 돼.
그래서 여기도 막대기를 꽂아서 토마토 줄을 묶어놨네? 책이랑 똑같다.
전부 이제.
어, 우리 얼른 가자, 공원.
아, 붕어새다! 붕어새 나온다! 저기 나온다! 무슨 소리가
들어가면 안 돼. 가령이 갈아입을 옷 안 가져왔어.
어? 저기 샌들 친구들 가라.
맞아.
야, 너 피! 야, 너 피! 야, 너 피!
뭐야, 마법을 부리는 거야?
야, 너 피!
더 높이!
야, 너 피! 야, 너 피!
더 높이 해보자!
야, 너 피!
<laughs>
야, 너 피! 야, 너 피! 우와!
가자!
그런데 이게 그냥 깨끗한 것 같아.
호, 불어봐.
안 되네. 어, 너무, 어, 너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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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는 물 주머니가 없잖아.
응.
물 주세요.
목말라?
응.
알았어, 물 꺼내줄게. 그러게 엄마 못 봤는데 가령이가 이걸 봤네. 대단하다. 이것도 보고.
해결. 해결, 해결.
해결했어?
응.
사건 탐정 해결!
아니?
동물탐정단 아니야?
아니야.
그건 뭐야?
음, 음, 몰라.
몰라, 가자.
여기는 해결 좋은데. 아, 누가 쓰레기 두 개 버렸다.
어우, 쓰레기 버리면 안 되는데.
그럼 꽃들이 많이 오는데.
맞아.
그럼 우리 저기까지 달리기 시합 할까?
또, 또 달리기 시합해?
응.
아, 힘든데.
근데?
시작!
자, 달리기.
아! 엄마는 못 따라잡겠다. 아, 가령아!
가자. 컴컴하다.
컴컴해? 그게 뭐야?
아, 저기 갈까?
응, 근데 가령아, 여기는 자전거가 많이 다녀서 꼭 엄마 손 잡고 천천히 가자. 위험해.
이제 저기로 갈까?
좋아.
우리 그냥 가. 우리 난 이렇게 할 수 있는.
진짜 여기 건너올 수 있어? 와, 다리가 길어져가지고 이것도 할 수 있는구나.
또 할 수 있다.
또?
응, 자,
야, 다리가 정말 길어졌다. 조심해. 여기 발에 걸려서 넘어질 수도 있어. 조심해. 민들레 홀씨네. 후 불어보자.
안 되네.
가까이 입에다가 대, 가까이 붙여봐.
어? 이거 뛰어갈까? 뛰어가면 더 잘 되는데.
그래?
응, 봐봐. 이렇게 되네.
가령아, 잠깐만 엄마가 알려줄게. 이거를 입에다가 이렇게 가까이 붙여봐. 후 불어봐. 됐자? 이 가까이 부니까 되네. 어, 입에 먹는 건 아니야.
안 되네.
가령아, 땀나는 거 봐봐. 아이고. 가령이 덥구나. 우리 얼른 저기 가서 물 한 잔 마실까?
음, 음,
이제 그늘에 들어왔으니까 좀 시원해질 거야. 가자.
네, 아니,
가령이가 좀 더 언니가 돼서 힘이 세지면 민들레 홀씨도 후 한 번에 잘 불 수 있을걸?
네.
가자.
저기 가서 물 마시자.
그래.
여기 앉아서 물 마시자.
그래.
벤치에다 물 마셨어.
어, 가령아, 여기는 새가 새똥을 많이 누는 곳이거든? 저기 벤치 가자.
이 벤치.
어, 봐봐. 저기 하얀색 새똥이 많이 묻어있잖아. 여기는 까치들이 새똥을 많이 누는 자리야.
네?
저기, 저기 벤치 가자.
왜요?
새들이 이 나무들을 좋아하는 것 같아, 엄마 생각에는.
네? 왜요?
글쎄, 그것까지 이유는 잘 모르겠어. 근데 엄마 경험상 저기에 늘 까치가 많이 몰려있고 새똥을 많이 넣었어. 봐, 여기는 괜찮아. 우리 여기 의자 벤치에 앉자. 엄마 물통 꺼내줄게.
이제 달리기 시작.
달리기? 음, 그래. 좋아. 달리기.
준비, 이, 시작.
이거, 이거 놓고. 시작! 뭐가 보여? 놀이터! 기다려!
놀이터가 보여.
우리 저기 가서 물 받아갖고 가자.
음.
엄마 물통 챙겨왔잖아.